안녕하십니까. 2월 20일 화요일 모닝브리핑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는 휴장이었기 때문에 국내 증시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럽 증시는 먼저 유럽 증시 한번 볼까요? 이 독일 닥스 지수 마이너스 0.15%, 프랑스 지수는 0.36%네요. 보시면은 지난주 금요일날 상승한 이후에 추세는 여전히 견고한 흐름을 좀 보이는 가운데 숨고르기를 좀 보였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 자, 준비한 내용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준비한 내용 보시죠. 자, 항시 지금 돈의 흐름이 어디인지 매일매일 좀 추적 관찰해야 됩니다. 일단 이번 주 들어와서는 26일 한국형 밸류업 프로그램 발표를 앞두고 저 PBR 관련주 위주로 어제 대형주, 지주회사, 금융, 그 다음에 공기업 그쪽으로 이제 돈이 좀 흘러들었죠. 좀 미리 좀 공지를 말씀드립니다만 3월은 제가 재충전 차원에서 좀 휴방을 좀 하고자 지금 계획을 잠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자, 몇 가지 좀 외신 기사 보게 되면 중국 증시가 춘절 이후에 개장을 했습니다만 약간 좀 밋밋했죠. 그래서 베이징 정책 당국으로 하여금 더 많은 강력한 좀 정책을 좀 내놓으라고 압박을 좀 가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 자, TSMC 관련해서 이 TSMC의 코어스 용량 2배로 늘리고 엠코, ASE도 AI용 인공지능용 고급 패키징에 진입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TSMC의 코어스 생산 능력이 올해 2배로 증가할 예정이지만 수요는 계속, 그러니까 수요가 엄청나다는 얘기죠. 공급을 초과하고 있고, 올해 4분기까지 TSMC의 코어스 월간 생산 능력은 33,000에서 35,000장으로, 33,000 내지 35,000장으로 대폭 확대할 것이다. 엔비디아는 고급 패키징 강화를 위해서 TSMC 외부에 패키징 및 테스트 하청업체로서 도움을 좀 구했다는 얘기가 좀 있습니다. 자, 국내 증시 가보시죠. 일단 26일 밸류업 프로그램 발표 앞두고 관련주가 상승했습니다. 어제 보게 되면 지주회사는 삼성물산, LG, 특히 이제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행동주의 펀드 이슈도 작용하면서 상승을 꾀했고, LG, SK 이런 종목군들이 상승세가 상당히 좀 좋았습니다. 롯데지주나 CJ, 현대, GF홀딩스 등 지주회사, 그리고 이제 금융주로는 삼성생명, 삼성화재, 그리고 메리츠금융지주, 하나금융지주 이런 종목군들이 어제 상승했고, 특히 이제 눈에 띄는 건 이제 공기업 아니겠습니까? 공기업 이들 종목군들도 이제 PBR이 낮은데, 정부가 상장 공기업에도 주주가치 제고를 요구한다는 그런 이제 기사가 좀 영향이 좀 있었죠. 그런 이제 보도 내용에 의해서 상장 공기업의 주주가치 제고 부분을 넣어 배당 수준의 어떤 적정성, 뭐 소액 주주보호 등등 뭐 이러면서 공기업, 뭐 한국가스공사, 한국난방공사, 뭐 한국전력, 한전기술 뭐 이런 종목군들, 강원랜드, 특히 이제 한국가스공사는 한국난방공사가 상한가에 가는 그런 강력한 흐름입니다. 특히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이 밸류 프로그램 관련해서 어떤 정책, 세부적인 어떤 정책이 미리미리 언론에 노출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따라서 이 주가가 좀 흐름이 강하게 나오는데, 사실 막상 26일 정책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차익 매물이 나올까? 아니면 추가 상승을 볼까? 미리 올랐기 때문에 좀 차익 매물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리고 이제 한번 주춤하게 되면 또 3월 뭐 주주총회 앞두고 한 번 정도의 또 상승 뭐 기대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이제 시장을 좀 내다보는 시각이 좀 많습니다. 수급을 잠깐 먼저 보겠습니다. 네, 수급을 보게 되면 어제도 이제 외국인 순매수가 좀 가장 컸죠. 외국인과 거래소는 네, 외국인과 기관 순매수, 반면에 이제 개인은 1조 넘게 순매도를 보였고, 자, 코스닥은 외국인 사긴 했습니다만 최근 이제 개인 순매수가 가장 두드러지죠. 선물은 이제 3거래일째 사고 있고요. 이 차트상으로서는 직전 고점을 코스피 지수가 뛰어넘었습니다. 2680포인트까지 뛰어넘은 모습이고, 코스닥은 658.47포인트로 어제 마감했죠. 잠깐 외국인 순매수 종목을 먼저 볼까요? 어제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1381억치 순매수했고, 그 다음에 SK하이닉스 1100억치입니다. 그 다음에 공기업 한국전력, 그 다음에 지주회사 삼성물산, 뭐 이런 종목군들 위주로 순매수를 좀 보였죠. 자, 다시 위로 가봅니다. 다시 위로 가볼게요. 자, 이 밸류 프로그램, 그 다음에 주말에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의 AI 반도체 회사 설립 위해서 이 133조 원 투자 프로젝트 관련 보도 내용이 좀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SK하이닉스의 주가를 좀 상승시키는 요인도 있었습니다만, 시티은행에서 SK하이닉스 목표가를 23만원 제시한 것도 일정 부분 하이닉스 주가에 좀 영향을 좀 주었다. 그리고 지난주에 오픈AI의 샘 알트먼, 이른바 이제 동영상 text to video, 이 동영상 생성 인공지능이죠. 네, 일명 소라, 이걸 이제 발표한 이후에 수혜주가 이제 순환매로 좀 유입되고 있다는 겁니다. 소프트웨어 관련주죠. 뭐 삼성 SDS 외에도 어제는 뭐 동영상 관련된 기업들, 그다음에 다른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이런 쪽으로 좀 순환매가 돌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value 프로그램, 그 다음에 AI 반도체. 근데 이 AI 반도체는 일시적으로 이제 여기 써져 있습니다만, 우리 시간으로 2월 22일 아침 엔비디아 실적 발표와 컨퍼런스 콜에 따라서 단기 변동성이 있을 수도 있다. 이제 엔비디아가 실적, 뭐 호실적은 발표하겠죠. 그러나 이제 눈높이가 높아진 만큼 다음 분기 어떤 가이던스, 그리고 뭐 신제품 출시 일정, 네, 이런 부분 컨퍼런스 콜에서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만, 그에 따라서 변동성이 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6일 value 프로그램이 있고, 그 전 어제장에서 이제 미리 상당히 좀 보여주지 않습니까? 어제 이 저PBR 대형주 같은 경우는 상승폭이 좀 컸습니다. 오늘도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상승폭만큼은 좀 나오지 않겠죠. 그러니까 결국 22일, 그 다음에 PBR 관련주 같은 경우는 26일, 이때가 이제 단기 변곡점으로 작용될 가능성도 있다. 그런 점 좀 참고하시고요. 물론 이제 시장 흐름이 수급에 의해서 좌지우지되기 때문에 이런 일정이 있고 이제 변동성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걸 뛰어넘고 뭐 상승을 또 꾀할 수도 있는 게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계속 예의주시해야 된다. 그 말씀을 좀 드렸고요. 반면에 이제 어제 좀 약세를 보인 쪽이 있었죠. 네, 약세를 보인 쪽. 이른바 이제 글로벌 최저한세 시행의 관련 기업들 우려감에 좀 약세를 보였습니다. 이 글로벌 최저한세라는 게 뭐냐? 매출 1조 원 이상의 다국적 기업이 해외 자회사가 최저한세 15%보다 낮은 세율을 적용받으면 모기업이 본국에서 차액을 세금으로 내야 한다는 OECD 주도 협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적용되면서 대부분 2차전지 배터리 관련주가 약세를 좀 보였습니다. 이 배터리 쪽이 좀 이거 이 글로벌 최저한세 시행에 우려감으로 좀 작용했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캠은 뭐 20% 가까운 급등세를 보였죠. 뭐 5월 MSCI 편입 기대감 뭐 이런 부분이 좀 작용했나요? 여튼간에 강한 종목은 강하고 좀 약한 종목은 약하고 뭐 그런 흐름이 계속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배터리 관련주에서 이제 이 외에도 뭐 TCC 스틸이랄지 전구체 관련주들 뭐 그런 종목군들은 뭐 상승을 꽤 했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이 코스닥 시장 보게 되면 이제 시가총액 순서가 좀 달라졌지 않습니까? 코스닥 시총을 보게 되면 삼성전자, 코스피가 뭐 이렇게 돼 있지만은 코스닥은 지금 한번 여러분들께서 직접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는데, 코스닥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이제 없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L&F 빠졌고요. 거래소를 이전했죠. 그러면서 코스닥 시총 상위에 포함되어 있으면서 거래소 이전 승인 좀 기다리는 종목 HLB죠. HLB가 어제도 이제 15% 넘게 급등하니까 <clears throat> 이른바 이제 HLB 관련주들도 동반 상승을 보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책 영향에 의해서 지금 빅5 뭐 전공의 지금 의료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의사 정원 늘리는 거에 대해서 계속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제 장중에 이제 원격 의료에 대한 얘기가 나왔었죠. 전면 실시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서 그에 관련된 종목군들이 순환매상 상승을 꽤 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큰 흐름상은 이제 저피별, 그 다음에 AI 반도체, 그리고 어떤 정책, 기사 영향에 따라서 순환매가 계속 좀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 우리 시각 22일, 그 다음에 밸류업 프로그램은 26일, 이에 따라서 단기 변동성이 좀 있을 수 있다는 점은 꼭 좀 기억을 하셔야 된다. 네, 이 말씀 드리겠고, 기타 뭐 특징주, 이 사피엔 반도체라는 종목 일정 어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합병상장 첫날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스팩으로 합병하는 일정은 미리 찾아내기가 상당히 좀 힘들죠.
네, 시장 이슈와 좀 맞물리는 종목군들, 이것도 이제 팹리스 업체니까 네, 이런 쪽은 주가 흐름이 좋습니다. 자, 밸류업 프로그램 주주환원 기대감에 지주회사 일제히 강세를 보였다는 내용 쭉 있죠. 그 다음에 오픈 AI 소라 영상 쭉 나오죠. 대부분 이제 그런 내용 위주로 이제 강한 흐름이 좀 부각된 종목군들 등장하였고요. 자, 조금 전에 봤습니다만 네, 외국인이 순매수한 종목군들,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 다음에 공기업 한국전력, 뭐 국민연금이 많이 가지고 있는 KT, 네, 그 다음에 지주회사, 금융주 이런 게 올랐고, 기관은 한국전력, 현대차, 삼성전자 등을 순매수했습니다. 연기금은 LG화학, 현대차, 한국전력, 삼성생명 등을 순매수했네요. 자, 코스닥 시장 보시죠. 네, 코스닥은 외국인은 HLB, 엔캠 등을 순매수했습니다. 기관은 고영, 우리기술, 상대적으로 외국인 순매수 종목이 좀 강하죠. 물론 최근 뭐 CFD 계좌로 네, 또 유입되는 종목군들도 꽤 있을 거라 판단이 좀 됩니다. 연기금은 코스닥 시장에서는 고영을 순매수를 좀 했고요. 어제장 장 마감 이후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자 보시죠. 자, 이런 종목들인데 한번 코스피 대형주 흐름 볼까요? 한국전력이 시간에서도 200원 올랐군요. 삼성생명 시간에서 500원 올랐고요. SK 시간에서 1000원 올랐네요. 반면에 이제 하락 종목군들 한번 보시죠. 포스코 퓨처엠, 금양, 2차전지 관련주죠. 네, 1% 이내로. 그 다음에 지주회사에서는 LG, 삼성화재, 삼성물산 뭐 이런 종목군들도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코스닥은 솔브레인 홀딩스, 플레이디 뭐 이런 종목군들이 시간에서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 자, 오늘 밤에는 이제 미국 증시가 다시 열리게 되어 있고요. 오늘 일정은 중국의 2월 대출우대 금리 발표가 예정돼 있고, 삼성생명 실적 발표가 예정돼 있습니다. 뭐 스팩 두 개 회사 스팩이 공모 청약이 있고요. 자, 미국 현지 시간은 월마트, 홈디포, 팔로알토 네트웍스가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21일이 중요하죠. 네, 수출입 통계 발표되고, 엔비디아는 이제 이날 우리 시간으로는 이제 이날이 아닙니다. 미국 시간으로는. 네, 우리 시간으로는 이제 22일 아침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장 여러분들 건승하십시오. 감사합니다.